없고 제가 밤새 공부할 필요도 없어요. 그냥 관리비에 부과를 일괄적으로 하면 되지만 사실은 이거는 어디까지나 자율적이고 그 다음에 같이 의견이 모아진 사람들, 그 다음에 공감대를 갖는 사람들이 하는 활동이기에 관리비에 부과를 못한 겁니다. 못한 거고 두 번째 이유는 저희가 벤치마킹이라는 걸 하잖아요. 저도 사실은 제가 처음이거든요. 이런 활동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고 단지 뜻이 있어서 모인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전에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고 그거에 대한 방법들을 대부분의 먼저 재건축을 했던 그런 단지들의 사례를 보고 저희도 공부를 해서 그 방법을 따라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쉽게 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사실 해보니까 너무 힘들어요. 저희도 공부도 해야 되고 자료 정리도 해야 되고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설득도 해야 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다른 얘기 해주시는 다른 의견을 주시면 또 그거에 대한 설명도 드려야 되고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 단지들이 해왔던 방법대로 모금을 하고 그다음에 이런 공감대를 가진 사람들이 낸 모금한 그 금액을 가지고 정밀안전진단을 신청하는 이런 단계를 저희도 거치자라고 해서 그렇게 준비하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쉽지가 않습니다. 않고 저희가 적은, 그러니까 정말 소중한 후원금으로 1, 2만 원 주시는 돈으로 정말 저희가 직접 전단지를, 아니 저기 직접 플랜카드 붙이고 하거든요. 사실 그런 이 더운 날씨에 저뿐만 아니고 저 같이 활동하시는 분들이 무슨 죄로 <laughs> 사다리에 매달려서 처음 묶어보는 저희 플랜카드를 붙이고 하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가 결코 쉽게 편하게 하려고 50만 원이고 모금 활동한다라고 하시는 거는 좀 오해시고요. 오히려 저희는 진짜 이 대회에서 만약에 일괄 부과해 주시면 더 좋겠지만 그렇게 하면 자율적으로 모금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. <laughs> 예, 답변이 혹시 되셨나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주신다고 해가지고.
저는 온라인에서 2년 전부터 예비 안전진단 때부터 활동하고 있는 UK라고 하고, 저는 1333동 1003호에 살고 있습니다. 이윤호라고 하고요. 제 슈기 재건축 준비위원회 부대표를 맡고 있고, 아까 말씀 주셨지만 신정 차량기지 이전, 그리고 목동선 조기 착공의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말씀을 주셨는데 입대회 같은 경우는 입대회라는 것 자체가 입주자 대표회의라는 겁니다. 입주자라는 것은 소유주가 아니고 세입자도 입주자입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활동하시는 분들이고 법적으로는 재건축에 제자도 꺼내시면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.
그분들이 재건축을 관여를 하면은 세입자들이 피해를 봅니다. 왜냐? 이게 집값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전세값도 올라가고 쫓겨나시는 분도 계시고 월세도 더 많이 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입대회 같은 경우는 재건축 활동을 하실 수가 없어요. 그게 법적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안전진단비 모금 같은 경우도 이거는 어디서 누가 나와서 해주는 게 아니고 소유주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안 하면 첫 단추도 못 끼우는 겁니다. 그래서 40년 걸렸다, 50년 걸렸다, 60년 걸렸다라는 그런 재건축 아파트들이 소유주들이 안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간 겁니다. 입대회에서 일괄적으로 편하죠. 편합니다. 다 내세요. 이거는 고지 개념이 아니라 소유주분들이 원하셔야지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입대에서는 절대 이런 걸 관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입대회 같은 경우는 저희가 활용하면 되게 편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아, 예.
저희는 이거 되게 힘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총회 열면서 하루에 2시간씩 자면서 어제는 밤샜어요. 현수막 제가 다 달았어요. 이거 만들어 되게 되게 힘들어요. 저희 이거 보시는 거는 진짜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이렇게 세 명이서 준비하다 보면은 정말 힘듭니다.
네.
제가 어디 가서 돈 받고 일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제 돈 쓰면서 일해요. 제 돈 쓰면서 일하는데 좀 도와주셨으면 해요. 어떤 분들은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어쨌든 좀 저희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오해도 좀 풀리셨으면 하고요. 예. 또, 예, 또 질문.
예, 1303동 그 소유주고요.
예.
이 단톡방 보면 이미 많이 모금이 좀 된 걸로 보이는데 뭐 나 입금했다 입금했다 이렇게 인증하시는 분들 많은데 오늘 어느 정도 입금됐는지 좀 얘기를 해주실 줄 알았거든요.
예.
근데 얘기를 안 해주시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좀 저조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랬을 경우에 그럼 8월 25일까지가 안 되면 이제 신청을 못 할 텐데 그럼 이 활동을 이제 접으시는 건지 한번 계획 좀 알려주세요.
아, 예. 예. 아, 너무 핵심을 찌르셔가지고. 아, 예. 사실은 저희가 단톡방이 일주일 전에 그 단톡방 저희에만 좀 공지를 드렸어요. 하도 이제 총회 하기 전에 1억을 모아보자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총회를 아직 일주일 놔뒀는데 1억을 모으겠다라고 하셔서 사실 저 기사 아까 보여드렸죠. 기사가 나서 자극을 받으셨는가? 이런 생각도 들고 했는데 사실 정말 그래서 이제 그 통장 번호만 저희가 오픈을 했는데요. 거기서 모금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찍어본 그 금액을 말씀드려도 되겠죠? 네, 3,400만 원이 지금 모여 있고요. 예.
정말 그 단톡방에서만 해서 벌써 일주일 만에 3,400만 원을 모았잖아요. 저 사실 깜짝 놀랐거든요. 이게 꿈인지 생신지. 그래서 정말 그만큼 저희 13단지 주민들께서 의지가 있으시다는 걸 저는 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걱정을 했어요. 이 강당 저번에 창립총회는 성황리에 했는데 오늘 여기 또 아무도 안 오시고 이러면 어쩔까, 막 날씨도 덥고 휴가철이라 다들 휴가도 가셨고 했는데 해서 사실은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 3,400만 원 모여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저기 아까 전에 한 달 만에 1억이라고 있었잖아요. 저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일주일 안에 1억 돌파하고 싶거든요. 제 마음가짐은. 네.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두 번째 질문 하셨죠. 아까 전에 그러면은 8월 15일까지 돈이 3억이 안 모아지면 안 하실 거냐. 사실 그 질문은 사실 저희끼리 있을 때는 그렇게 얘기해요. 저희 여기 운영하시는 분들끼리는 우리 8월 15일까지 2억 7,500만 원 안 모아지면, 그러니까 3억 안 모아지면 이제 쉬십시다. 다들 각자 제자리로 돌아가시고 각자 삶에서 열심히 하자고 얘기를 합니다. 저희끼리는 하는데 사실 저는 그 걱정이에요. 3억이 넘으면 어쩌지? 5억까지 모아지면 어쩌지? 사실 저는 그게 걱정이 되거든요. 그 얘기 하니까 엄청 웃으시더라고요. 저희 감사님하고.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통장은 3억이 되면 딱 묶이는 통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될 리는 없을 것 같고요. 저희는 지금 저희 13단지 주민 여러분들이 항상 13단지 조용하다고 했지만 지금 이렇게 움직이시고 참여하시고 저희 얘기 들어주시는 거 보면 분명히 8월 15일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지 않나요? 네. 답변 되셨어요? 예. 참여해 주실 거죠? <laughs> 예.
오늘 저는 30동에 사는 김종락입니다. 오늘 국회의원님 두 분이 어려운 시간 내고 오셨는데 두 분 다 도시정비법이라 해갖고 정밀 안전진단에 대해서 간소화하는 그 법안을 발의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우선 황희인 의원님부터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김성희 의원님도 여야가 합치면은 어떤 법이든 통과 가능할 건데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데 대해서 좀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. 김성희 의원님부터 좀 우선 말씀 좀 해주시죠. 도시정비법에 대해서.
네, 지난번에 이제 제가 조정법을 개정안을 발의를 했고요. 저희 자유한국당에서는 중점법안으로 해서 네, 그때 원내대표를 비롯해갖고 그 주요 직책을 맡으신 분이 이제 1단지 아파트에서 그 실사를 했어요. 1단지 아파트에 아파트 노후화돼서 금이 가고 소방시설 이런 것들을 점검하기 위해서 왔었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대표 발의한 법안의 내용이나 우리 그 이후에 이제 황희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내용이나 결국은 안전진단을 통과하기 쉽게 만든 거예요. 근데 현 정부가 이제 고시를 개정해갖고 지금 전 내용이 다 고시거든요. 고시는 정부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법은 국회에서 이제 통과가 돼야 되고 또 국회에서 개정을 하려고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심의가 과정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 고시로 개정하는 거를 상향으로 이 법 수준으로 올린 거에 대해서는 지금 현 정부가 너무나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가 통과될 가능성이 지금 제가 그 법안 심의 순서 60번까지 끌어올렸는데 그것도 이제 사실은 심의가 안 되고 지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황희 의원은 황희 의원 나름대로 이제 하위 규정에 대한 지침 이런 거를 좀 개정을 해갖고 아까 설명을 했지만은 그 안전진단을 통과하기 위한 점수를 조금이라도 낮춰서 조건부 재건축으로 가기 위한 노력을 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저는 나름대로 우리 당의 간사, 국토위 간사나 이런 분들을 동원을 해서 지금 이 법을 심의해갖고 국토부를 압박을 하는 그런 그 수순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황희 의원이나 저나 이 재건축 문제만큼은 사실 이거를 빨리 목동 아파트에서 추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그 뜻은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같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집권 정부가 하고 있는 거를 정면 배치하는 그런 행동은 할 수가 좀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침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접근하는 것 같고, 저는 야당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이 정부를 좀 압박을 해서 또 당 지도부를 물고, 왜냐하면 어차피 내년 총선이기 때문에 우리 서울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한테는 재건축의 이 안전진단 문제뿐만 아니라 초과이익 환수제라든지 아니면은 종부세 부분도 다 건드리고 있거든요, 지금 이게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황 의원 조금 전에 저한테 이제 귓속말로 말씀하셨지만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이 재건축 문제만큼은 둘이 노력을 해갖고 이거를 좀 목동 아파트가 재건축을 빨리 할 수 있도록 머리를 맞대자 이렇게 말씀 주고받았고요. 아까 이제 신정 차량기지 이전과 관련해서도 끊임없이 저도 서울시를 불러갖고 지금 청라지구 또는 원정선 그 뒤에 있는 지금 대장지구 이쪽으로 이제 발표된 그쪽으로 옮기는 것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냐 이런 걸 계속 물어보고 있고 왜 안 되냐 그럼 대안은 뭐냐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상 이게 쉽지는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안 된다. 그러면 우리는 다른 방법 plan B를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조심스럽기 때문에 황 의원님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고, 또 그 부분도 우리 같이 좀 서울시를 좀 저는 압박하기 쉽잖아요. 저는 야당 국회의원이니까 현재. 그리고 또 황 의원 나름대로 국토부를 통해서 또는 서울시를 통해서 또 다른 방법으로 정면으로는 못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내년 총선을 놓고 누가 당선되느냐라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여기 지역 주민들을 위한 우리들이 요구하는 바를 지역구 국회의원 하시고 있고 저도 여기 주민이고 그러니까 공통의 어떤 공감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시는데 최선을 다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기 귓속말로 한 것까지. <laughs> 사실 동문 후배 어머님 되세요. <laughs> 그래서 한참 후배 제가 잘 모시고 큰 현안에 대해서는 이게 뭔가 자꾸 정치인들끼리 경쟁하면 오히려 주민들이 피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은 여야 의원님들이 서로 이제 역할 분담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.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의원님하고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르게 이제 우리는 이제 법 체계가 있어요. 법 체계가 있는데 법이 있고 시행령이 있고 규칙이 있고 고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은 이제 규칙과 거기에서 배점 나가는 게 이제 고시예요. 이것을 김승희 의원님은 이제 법률로 끌어올리신 건데 이게 이제 저는 현실적으로 조금 쉽지 않겠다라는 느낌을 가지고요. 만약에 그러려면 시행령을 고쳐야 되는데 이 시행령을 국토부가 고치지 않은 이유는 이게 매우 단기적이고 자의적으로 해석하려는 의지가 강한 거다라고 제가 현 정부가 이제 그렇게 할 것이다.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는 거죠. 어디는 재건축 허가 내주고 어디는 안 해주고.